SK그룹, 한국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침묵의 제국. 한국의 대기업이라 하면 대부분 삼성이나 현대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메모리 칩, 통신, 에너지, 전기 자동차 배터리 등 모든 핵심 분야에 조용히 침투하고 있는 조용한 거인이 있습니다. 바로 SK그룹입니다. 이 집단은 시끄럽지는 않지만 한국 경제의 3대 기둥이다. 모든 단계가 푸르고 스마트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전략적 두뇌입니다. 형성의 역사, 섬유에서 다산업 제국으로. SK그룹은 1953년 최종건 회장이 설립한 성경섬유라는 섬유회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1970년대에는 SK에너지의 전신인 대한석유공사를 인수하여 에너지 부문에 진출했습니다. 1990년대에는 SK텔레콤을 설립하여 통신업계에 진출하였고, 현재 한국 최대 통신사가 되었습니다. SK는 작은 섬유회사에서 출발하여 삼성, 현대자동차와 직접 경쟁하는 한국에서 가장 강력한 3대 재벌 중 하나로 성장했습니다. 글로벌 규모와 위치. 2024년 현재 SK그룹은 200개 이상의 자회사를 소유하고 있으며 40개국 이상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간 총 수익은 2천억 달러를 넘습니다. 전 세계 직원 수 10만 명 이상. 경쟁사만큼 큰 영향력은 아니지만 SK의 영향력은 메모리 칩, 석유화학 에너지, 통신기술, AI 플랫폼, 메타버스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합니다. 전략적 영역. 1. 반도체 SK하이닉스. SK의 가장 크고 유명한 자회사입니다. 드램과 낸드 플래시 생산량에서 세계 2위를 차지했습니다. 애플, 인텔, 휘 등 많은 선도적인 기술 기업의 전략적 파트너입니다. 인텔의 낸드칩 사업부를 90억 달러에 인수하여 메모리 왕이 되겠다는 야망을 공고히 했습니다. 2. 에너지 화학 SK이노베이션. 모회사 SK에너지, 한국 최대 정유사. SK온, 전기차 배터리 제조업체, LG, 캐텔과 경쟁. SKI 테크놀로지, 리튬이온 배터리용 분리막. SK는 넷제로라는 슬로건 아래 2050년까지 탄소 중립 기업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3. 통신 SK텔레콤. 국내 1위 네트워크. 5G, AI, 메타버스 기술의 선구자. 수백만 명의 젊은 사용자를 연결하는 메타버스 세계인 가상 플랫폼 이플랜드 출시. 4.
기술 투자 SK스퀘어. 투자에 집중하세요. 핀테크, 블록체인, 반도체, 생명공학. 11번가, 원스토어 등 주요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5. 재생에너지와 ESG SK E&S. 깨끗한 에너지 개발, LNG, 수소, 풍력 및 태양광 발전. 아시아에서 가장 녹색하고 지속 가능한 기업이 되겠다는 야망. 개발 전략 딥 체인지. 현 회장인 최태원 회장은 새로운 시대의 SK 전략적 비전을 구체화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딥 체인지라는 개념, 즉 뿌리부터의 변화를 소개했습니다. 이는 구조적 개혁일 뿐만 아니라 ESG, 환경사회 지배구조, 가치로의 리더십 사고방식의 변화이기도 합니다. SK는 더 이상 단순한 경제 집단이 아니라 미래를 창조하는 생태계입니다. 한국과 세계에 미치는 영향. 한국 GDP의 약 15%를 기여. 디지털 기술, 친환경화, 세계화의 선구자. 한국 산업의 침묵의 두뇌로 불린다. 기술 및 에너지 투자를 통해 미국, 유럽, 동남아시아와의 협력 증진. SK의 미래 지능과 책임. SK그룹의 미래는 이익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욕망입니다. 스마트하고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듭니다. 기술, 환경, 사람의 균형. 모든 단계에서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글로벌 기업의 모범이 되십시오. SK그룹은 대중의 눈에 가장 잘 띄는 이름은 아니다. 하지만 그것은 현대 한국의 발전을 뒷받침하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엔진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제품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개발 전략 딥 체인지. 현 회장인 최태원 회장은 새로운 시대의 SK 전략적 비전을 구체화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딥 체인지라는 개념, 즉 뿌리부터의 변화를 소개했습니다. 이는 구조적 개혁일 뿐만 아니라 ESG, 환경사회 지배구조, 가치로의 리더십 사고방식의 변화이기도 합니다. SK는 더 이상 단순한 경제 집단이 아니라 미래를 창조하는 생태계입니다. 한국과 세계에 미치는 영향. 한국 GDP의 약 15%를 기여. 디지털 기술, 친환경화, 세계화의 선구자. 한국 산업의 침묵의 두뇌로 불린다. 기술 및 에너지 투자를 통해 미국, 유럽, 동남아시아와의 협력 증진. SK의 미래 지능과 책임. SK그룹의 미래는 이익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욕망입니다. 스마트하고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듭니다. 기술, 환경, 사람의 균형. 모든 단계에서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글로벌 기업의 모범이 되십시오. SK그룹은 대중의 눈에 가장 잘 띄는 이름은 아니다. 하지만 그것은 현대 한국의 발전을 뒷받침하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엔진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제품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성장 및 혁신 전략. 핵심 산업 재편, SK이노베이션. 클린에너지로, SK하이닉스, AI칩으로. ESG and 녹색금융, 그린본드 발행, 수소 투자. M&A 콜론 인텔 R&D 사업부 인수, 미국, EU, 동남아시아 AI 바이오기술 스타트업 투자. 현재 시장 금융 위험. 반도체 사이클에 따라 변동, SK하이닉스. 부채 비율이 높으면 금리가 상승할 때 재정적 위험이 발생합니다. 대규모 ESG 투자. 하지만 즉각적인 수익은 없어. 국제 정책의 변화는 글로벌 운영에 영향을 미칩니다.